다들 싱가포르 법에 대해서 아시는 거 혹시 있으세요?
저는 껌 얘기 들었어요.
아, 껌.
아, 맞아요.
예. 껌을 씹다가 뱉는 게 문제가 아니라 이제 씹기만 해도
그렇죠.
에?
씹기만 해도 벌금이 얼마인지 아세요?
네.
얼마?
팔십만 원.
아유, 말도 안 돼. 왜 껌을 못 씹게 해?
근데 싱가포르는 특히 쓰레기 투기에도 엄격하거든요. 얼마 전에 제가 외신을 봤는데 어떤 남자가 길에 고무줄 두 개를 이렇게 날렸대요.
음. 어, 이렇게.
근데 그걸 쓰레기 투기로 보고 이십오만 원 벌금을 물게 해서 또 화제였고요.
나, 이렇게.
네,
야.
야, 대단하다.
맞습니다. 또 싱가포르에서 관광객들이 가장 많이 단속되는 법규가 무단횡단입니다. 이 살짝 무단횡단만 해도 벌금이 팔십만 원이라고 하니까 여행 계획 있으신 분들은 꼭 주의하셔야 될 것
아, 이거 많이 하죠. 음.
아,
같아요.
근데 무단, 무단횡단은 또 중요한 게 무단횡단을 해서 차가 사고가 나서 사망을 하잖아요.
네네. 네.
네.
그러면 무단횡단 사망한 사람이 다 책임을 져요.
백 퍼센트?
네. 그리고 그 사람의 시신을 가져가려면 벌금을 내고 시신을 가져가요.
싱가포르요?
네, 싱가포르.
와, 지금까지 얘기가 나왔던 것 중에 과연 답이 나왔을까요? 안 나왔을까요?
안 나온 것 같은데.
당연히 안 나왔습니다.
네.
네.
세계 이색 법률 삼 위는요, 싱가포르의 와이파이 무단 사용 금지법입니다.
와이파이를요?
아, 와이파이는 많이 쓸수록
네.
와이파이는 공유하는 거
좋은 거잖아요.
아, 그러니까 이거는 남의 와이파이를 무단으로 쓰는 걸 얘기하는 건가요?
아니에요?
그러니까 이를테면 옆 사무실 와이파이가 여기서 잡힐 수가 있거든요.
와이파이 비번 걸어놓으면 못 쓰잖아요. 그죠?
네네.
쓸 수 없잖아요. 근데 각박해도 너무 각박한 것 같습니다. 왜 이런 걸 법으로 금지했을까요?
말씀드릴게요.
네.
싱가포르에서는요, 권한이 없는 와이파이를 함부로 사용할 경우 해킹으로 간주한다고 합니다.
아, 해킹으로.
이게 또 벌금이 어마어마합니다. 다들 싱가포르 여행 가면 조심하셔야 될 것 같아요.
얼마예요?
벌금 얼마예요?
얼마일 것 같으세요?
모든 개인의 사생활의 정보가 해킹이 된다는 거기 때문에 그렇죠.
네네.
이천만 원 봅니다.
다운 이천만 원 너무 셉니다. 이천만 원.
천만 원.
천만 원 다운.
오백.
오백 up.
어, 오백억이야. 아, 빨리. 답 나왔다.
칠백!
칠백 up.
칠백억.
팔백오십.
팔백오십. 딩동댕. 와. 맞습니다. 벌금이 무려 한화로 팔백이십만 원이라고
팔백이십.
우와.
합니다.
음, 제일
말도 안 돼.
거의 비슷하신 거죠.
가깝네요. 네.
야, 벌금 너무 세다.
네. 어때요? 이 싱가포르 법이 진짜 무시무시하죠?